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나는 평생 남보다 두 배는 더 열심히 산 것 같은데 왜 내 통장 잔고는 항상 제자리일까? 내 팔자는 원래 타고나기를 가난하게 태어난 걸까? 만약 지금 이런 자괴감에 빠져 계신다면 오늘 이 영상을 만난 건 여러분 인생 최고의 천운입니다. 흔히들 사주팔자는 바꿀 수 없는 정해진 운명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제가 수많은 자수성가 부자들과 노후에 갑자기 운이 트인 분들을 직접 만나며 확인한 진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아무리 태생이 빈천하고 꼬인 팔자라도 이것 하나만 제대로 바꾸면 흐르던 운명의 물길이 순식간에 재물운의 바다로 바뀝니다. 건물주가 되는 사람과 평생 월세 걱정하며 사는 사람의 차이는 대단한 능력 차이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몸에 배어있는 아주 작은 한 가지 습관에서 결정됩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단순히 열심히 살아라, 아껴 써라 같은 뻔한 소리가 아닙니다. 명리학에서 말하는 운의 흐름을 강제로 비트는 법, 그리고 실제로 거지 팔자를 타고났음에도 불구하고 60세 이후에 건물주 소리를 들으며 떵떵거리고 사는 분들의 비밀스러운 행동 지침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지금까지 여러분을 괴롭혔던 가난의 사슬을 끊어내고 노후에 돈 걱정 없이 품격 있게 사는 법을 확실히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의 앞날에 재물복이 넝쿨째 굴러들어오길 기원하며 잠시만 시간을 내어주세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이 작은 행동이 여러분의 운을 깨우는 첫 번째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손가락 끝에서 시작된 이 긍정의 기운이 조만간 커다란 재물 대운이 되어 여러분의 가정에 들이닥칠 것을 확신합니다. 자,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의 팔자를 믿으십니까? 만약 그 팔자가 여러분을 가난으로 밀어넣고 있다면 이제는 그 판을 엎어버릴 때가 됐습니다. 사주에는 개운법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막힌 운을 뚫어준다는 뜻이죠. 그런데 이 개운법의 핵심은 비싼 부적을 쓰거나 굿을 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무의식 속에 깊이 박혀있는 가난의 때를 벗겨내는 단 하나의 강력한 습관에 있습니다.
그 습관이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어떤 분들은 에이, 습관 하나로 무슨 건물주가 돼? 라며 비웃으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태풍은 작은 나비의 날갯짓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노후를 180도 바꿔놓을 그 결정적인 신호, 그리고 거지 팔자도 재벌 팔자로 탈바꿈시키는 그 무서운 습관의 실체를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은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자, 이제 여러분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그 무서운 습관의 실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거지 팔자를 건물주 팔자로 바꾸는 개운법의 핵심은 바로 공간과 몸의 기색을 다스리는 습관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재물은 맑고 귀한 곳에 머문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가난한 팔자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분들을 보면 공통적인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자기 주변을 음기로 가득 채우고 산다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음기란 무엇일까요? 단순히 집이 지저분한 게 아닙니다. 언젠가 쓰겠지 하며 쌓아둔 낡은 물건들, 구석에 처박힌 먼지 쌓인 잡동사니들이 여러분의 재물운을 꽉 막고 있는 혈전과 같습니다. 제가 아주 뼈 때리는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의 현관은 지금 어떤 모습입니까? 현관은 집안에 운이 들어오는 입구이자 재물신이 들어오는 통로입니다. 그런데 그 입구에 낡은 신발이 널브러져 있고 택배 박스가 쌓여 있다면 어떤 복이 들어오고 싶겠습니까? 부자들은 현관을 마치 호텔 로비처럼 관리합니다. 아무것도 두지 않고 항상 밝고 깨끗하게 유지하죠. 돈이 들어올 길을 닦아놓는 겁니다. 나는 돈이 없어서 건물주가 못 된다가 아니라 돈이 들어올 길을 막고 살아서 돈이 안 모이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더 무서운 건 여러분의 말의 기색입니다. 거지 팔자들은 입만 열면 돈 없다, 죽겠다, 힘들다는 말을 습관처럼 내뱉습니다. 말은 씨가 된다는 소리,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내가 뱉은 말은 가장 먼저 내 귀가 듣고 내 뇌가 인식합니다. 뇌가 아, 나는 가난한 사람이구나 라고 확신하는 순간 우리 몸의 모든 기운은 가난을 향해 움직입니다. 이게 바로 운을 스스로 갉아먹는 행위입니다.
반면 늦깎이로 성공해 건물주가 된 분들은 전혀 다른 습관을 갖고 있습니다. 수중에 단돈 10,000원밖에 없어도 이 돈이 나에게 더 큰 복을 불러올 씨앗이다라며 돈을 귀하게 대합니다. 지갑에 영수증을 쓰레기처럼 넣어 다니지 않고 지폐의 방향을 가지런히 맞춥니다. 돈이 머무는 자리를 극진히 대접하는 것이죠. 여러분, 돈도 인격이 있습니다. 자기를 무시하고 천하게 다루는 사람에게는 절대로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방구석을 보십시오. 그리고 지난 1시간 동안 여러분이 뱉은 말을 되짚어 보십시오. 가난의 냄새가 풀풀 풍기는 환경에서 대운을 바라는 건 썩은 땅에 금가루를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60세 이후의 재물운은 성실함보다 기운의 관리에서 터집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을 해야 이 가난의 때를 완전히 벗겨내고 건물주로 가는 급행열차를 탈 수 있을까요? 특히 우리 몸의 어느 부위를 관리해야 재물운이 폭발하는지 그 충격적인 비결을 3단계에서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충격받으실 내용을 말씀드릴 차례입니다. 습관 하나로 건물주가 된다니 그게 무슨 도깨비 방망이 같은 소리냐 싶으시죠? 그런데 여러분, 부자들의 관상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만들어지는 겁니다. 특히 재물운이 폭발하기 직전 우리 몸에는 아주 명확한 신호가 나타납니다. 60세 이후에 거지 팔자를 면하고 건물주로 올라선 분들은 본능적으로 우리 몸의 이곳을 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첫 번째 비밀은 바로 여러분의 이마와 미간입니다. 관상학에서 이마는 하늘의 복이 내려오는 마당이고 미간은 그 복이 내 몸속으로 들어오는 대문입니다. 그런데 거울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의 대문은 지금 어떤 모습입니까? 가난에 찌든 사람들은 하나같이 미간에 깊은 천자주름을 새기고 삽니다. 늘 고민하고 남을 원망하고 인상을 쓰다 보니 복이 들어오려다가도 그 날카로운 주름 칼날에 베어서 도망가 버리는 겁니다. 진짜 뼈 때리는 소리 하나 해드릴까요? 여러분이 지금 당장 돈이 없어서 건물주가 못 되는 게 아닙니다. 얼굴에 나 돈 없소, 나 불행하오라고 써붙이고 다니니까 돈이라는 귀한 손님이 여러분을 피해가는 겁니다. 노후에 대운이 터진 분들은 아무리 힘들어도 아침마다 거울을 보며 미간을 펴고 환하게 웃는 연습을 합니다. 이마를 가리는 머리카락부터 치우고 그곳을 맑고 깨끗하게 닦아내세요. 하늘이 복을 던져주려 할 때 받을 마당이 깨끗해야 복이 담기는 법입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의 손과 발입니다. 거지 팔자들은 손톱 밑이 지저분하거나 발 뒤꿈치가 갈라져 있어도 나이 먹으면 다 그렇지 하며 방치합니다. 하지만 명리학에서는 손을 재물을 거머쥐는 갈고리로, 발을 복을 나르는 수레로 봅니다. 재물신은 깔끔한 곳을 좋아합니다. 손을 정성스럽게 씻고 손톱을 단정히 정리하는 그 작은 행위가 나는 이제 귀한 사람이 되어 큰 돈을 만질 준비가 됐다는 무의식의 선언입니다. 비싼 마사지를 받으라는 게 아닙니다. 내 몸을 귀하게 대접할 때 세상의 돈들도 비로소 여러분을 귀하게 대접하며 제 발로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습관, 바로 걸음걸이입니다. 여러분, 길거리에서 건물주처럼 보이는 사람들을 유심히 보신 적 있나요? 그분들은 절대로 땅바닥만 보고 구부정하게 걷지 않습니다. 허리를 꼿꼿이 펴고 시선을 멀리 두며 마치 자기 땅을 밟는 것처럼 당당하게 걷습니다. 반면 가난의 늪에서 허덕이는 사람들은 어깨를 움츠리고 발을 질질 끌며 걷습니다. 그 발소리는 복을 쫓아내는 장례식 소리와 같습니다. 60세가 넘어서도 거지 팔자로 살고 싶지 않다면 지금 당장 신발끈을 조여매고 가슴을 펴십시오. 여러분의 척추가 바로 서야 운의 통로가 뚫립니다. 돈이 없어서 기가 죽는 게 아니라 기가 죽어 있으니까 돈이 안 들어오는 겁니다. 순서를 바꾸세요. 내가 먼저 건물주의 기운을 내뿜으면 돈은 그림자처럼 여러분 뒤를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내 몸과 마음을 정비했다면 이제 실질적으로 내 통장에 돈이 꽂히게 만드는 결정적인 한방은 무엇일까요? 건물주들이 죽어도 남에게 안 가르쳐주는 자손대대로 재물이 마르지 않게 하는 마지막 비법을 4단계에서 공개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정비했다면 실제로 내 통장에 돈이 꽂히게 만드는 결정적인 한방을 알아야 합니다. 60세 넘어 거지 팔자에서 건물주로 인생 역전한 분들이 죽어도 남에게 안 가르쳐주는 비밀, 바로 돈의 길목을 지키는 태도입니다. 진짜 뼈 때리는 질문 하나 더 드릴게요. 여러분은 돈을 쓸 때 어떤 표정을 지으시나요? 가난한 팔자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분들은 단돈 10,000원짜리 하나를 쓸 때도 손을 벌벌 떨며 아이고 내 돈 나간다 하고 장례식 치르는 표정을 짓습니다.
여러분, 돈도 감정이 있습니다. 자기를 보낼 때 슬퍼하고 아까워하는 사람에게 돈이 다시 돌아오고 싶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건물주가 된 분들의 공통적인 습관은 돈을 보낼 때 기분 좋게 보내주는 것입니다. 이 돈이 나가서 누군가의 월급이 되고 누군가의 밥값이 되어 더 큰 복으로 나에게 돌아오겠구나라고 생각하며 감사한 마음으로 돈을 놓아줍니다. 돈을 억지로 붙잡아두려 하는 결핍의 에너지는 오히려 더 큰 가난을 불러옵니다. 반대로 기분 좋게 흘려보내는 풍요의 에너지가 여러분을 재물자석으로 만드는 겁니다. 60세 이후의 재물운은 내가 움켜쥔다고 생기는 게 아니라 내 주변의 돈의 흐름을 얼마나 선순환시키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또 하나 건물주들이 목숨처럼 지키는 습관이 있습니다. 바로 작은 돈의 인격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길바닥에 떨어진 10원짜리 하나, 마트에서 거스름돈으로 받은 몇백 원을 우습게 아는 사람은 절대로 큰 돈을 담을 수 없습니다. 명리학에서 큰 돈은 편재라 하고 작은 돈은 정재라고 하는데, 정재를 무시하는 자에게는 편재라는 큰 행운이 절대로 찾아오지 않습니다. 10원짜리 하나라도 지갑에 소중히 모으고 나에게 와줘서 고맙다라고 말하는 습관이 여러분의 재물 창고를 넓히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여러분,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건물주는 운 좋게 된 게 아닙니다. 그들은 돈이 없을 때부터 이미 건물주처럼 행동했습니다. 낡은 지갑 대신 깨끗하고 정갈한 지갑을 쓰고 영수증 쓰레기를 지갑에 담지 않았습니다. 돈이 머무는 집을 최고로 대접한 것이죠. 여러분의 지갑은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꼬깃꼬깃한 지폐와 온갖 포인트 카드가 뒤섞여 있지는 않나요? 그건 돈 보고 내 집은 지저분하니 들어오지 말아라고 외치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당장 지갑을 정리하고 돈을 대하는 여러분의 표정부터 바꾸십시오. 60세가 넘었다고 이 나이에 무슨 건물주야라고 포기하는 그 생각 자체가 여러분의 가장 큰 적입니다. 팔자는 고정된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돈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는 순간 우주의 모든 재물 기운은 여러분을 향해 방향을 틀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나쁜 인연을 정리했고 내 몸의 기색을 다스렸으며 돈을 끌어당기는 태도까지 장착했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모든 운을 하나로 묶어 폭발적인 대운으로 완성하는 최후의 비법은 무엇일까요?
영상의 대미를 장식할 여러분의 노후를 황금으로 물들릴 마지막 마침표를 5단계에서 찍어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마침표를 찍을 시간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지만 아는 것보다 100배, 1000배 중요한 것은 바로 지금 당장 행하는 것입니다. 사주팔자라는 큰 바다 위에서 우리는 모두 각자의 배를 타고 나아갑니다. 어떤 이는 태어날 때부터 거대한 함선을 타고 나오기도 하고 어떤 이는 구멍난 작은 목동을 타고 나오기도 하죠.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아무리 큰 배라도 방향키가 고장나면 파도에 휩쓸려 난파될 뿐이지만 작은 뗏목이라도 노를 젓는 법을 알고 바람의 방향을 읽는 자는 반드시 기회의 땅에 상륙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미간을 펴는 습관, 현관을 치우는 정성, 그리고 돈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바로 여러분의 인생이라는 배를 황금의 땅으로 인도할 운명의 방향키입니다. 60세는 끝이 아닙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면 인생의 진정한 대운은 오히려 늦깎이에 터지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젊은 날의 고생이 거름이 되어 이제야 비로소 건물주라는 화려한 꽃을 피울 준비가 된 것입니다. 자, 이제 이 영상을 끄고 나면 바로 세 가지만 실천해 보십시오. 첫째, 거울을 보고 인상 쓰고 있는 나 자신에게 환하게 웃어주며 수고했다. 이제 복받을 준비됐다라고 말해주는 것입니다. 둘째, 현관에 널브러진 신발들을 가지런히 정리하며 재물신이 들어올 길을 닦는 것입니다. 마지막 셋째, 이 영상의 댓글창에 나는 반드시 노후의 건물주가 되어 평온한 삶을 누린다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말에는 강력한 에너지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곳에 남기는 문장 하나가 우주에 전달되어 여러분의 운명을 바꾸는 계약서가 될 것입니다. 벌써 많은 분이 이 비결을 실천하고 놀라운 변화를 겪고 계십니다. 여러분이라고 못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더 이상 불안과 걱정이 아닌 여유와 풍요로 가득 차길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꾼 소중한 전환점이 되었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이 복을 나누어 주세요. 복은 나눌수록 커지고 그 선한 기운은 반드시 여러분에게 더 큰 재물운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찬란한 대운이 깃들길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고 강력한 운의 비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드시 부자 되실 겁니다.